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묘월의 경금일간, 그 다음에 다음에는 묘월의 신금일간, 신금. 그러면 이제 두 개, 임계만 남았네요. 그러면 이제 묘도 또 끝나네. 그죠? 12지지 하려니까 앞으로는 뭐 자축인 묘까지 했으니까 이제 뭐 앞으로 8개 지지를 또, 아니, 8개 지지를 또 해야 되죠. 그죠? 이게. 이것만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씩 잠깐 잠깐 따라오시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이 격국어고, 물론 전체는 아니더라도, 격국어고 직업의 기본적인 사항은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묘월에 이제 편재가 예를 들어서 인성을 만나고, 편재가 비겁을 만나고, 편재가 식상을 만나고, 그 다음에 편재가 관을 만나고, 또 뭐냐면은 비겁이 편재를 만나면 그 등등등 어떻게 직업을 정해야 하는가. 그러죠. 그런 사주가 거의 70%예요. 70%. 편재격에 뭐 식신, 편재격에 재가 떠서 인성이 잘 짜져 그런 사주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제 이런 복잡하다는 사주를 봐야 된다. 그것이 바로 비빔밥 사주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거의 그런 사주가 예를 들어서 뭐 재가 있는데 뭐 비겁이 또 재가 식상이 없고 껑충 떼가지고 비겁이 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관만 있다든지. 참 여러분 그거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그런 거를 잘해야 이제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직업에서 70%를 차지하면 돼요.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들 지금 오늘 또 아까 이제 또 전화 왔고 어저께도 전화 오고 제 유튜브에서 이제 각 전국에서 와요. 그래도 독자는 없고 조회수는 별로 없는데 이렇게 보시고 오시더라고. 오면 거의 질문이 뭐냐면은 직업 어떻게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거기가 필수적으로 질문이 따라요. 예, 보통 뭐 한 6가지 내로 질문을 하시는데, 와, 그건 뭐 거의 필수적으로 내가 직장을 잘 다니겠습니까? 그래 아니면은 또 뭐, 네, 그래, 거의 그래요. 거의 지금 젊은 분들 거의 뭐 40대 끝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주를 볼 때 직업을 잘 봐야 돼. 직업을. 그만큼 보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뭐 나도 지금 뭐 딱 오면은 뭐, 여기 오신 분은 뭐 예를 들어서 뭐를 뭐 회계사일 것구만 그렇게는 저는 못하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해서 이론적 근거에 의해서 저렇게 컴퓨터를 펴놓고 당신은 이런 쪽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딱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면서 쪽지까지 찍으면 이제 얼마나 좋겠냐면은 아직까지는 저는 거기까지 실력이 부진을 하고, 이렇게 이론적으로 이렇게 여기에서도 이제 기본 바탕이 뭐 한 50% 정도 40% 정도 차지한다 생각을 하시고, 너무 이런 거를 가지고 강의를 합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빨리 나가셔서 다른 사람 거 보셔. 다른 사람 거 보시고, 그래도 이거를 좀 한번 하나라도 좀 어디야 갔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제 거를 한번 또 시간 내서, 그래서 15분 내에 이거를 끝내려 해도 얘기하다 보면은 이게 또, 쓸데없는 얘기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좋은 얘기 이렇게 해도, 이거 지금 얘기하는 거는 내가 이제 좀 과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좀, 근데 바로 그냥 결론에 들어가서 얘기를 해도 20분이 넘어가요. 이거 하나 하는데도 그런다니까요. 그러니 직업이 여러 가지로 있는 것은 얼마나 그래. 자, 지금 자 보면 신금일간이에요. 신금이 원각 만세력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보면 생년월일을 딱 치면은 신의 여기가 이제 묘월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묘월 이렇게 이게 묘월, 묘 토끼, 이게 신, 이게 신. 자, 이런 게 있는 분들은 이제 한번 잘 한번 보셔봐봐. 그럼 우리가 이제 일간의 성정을 이제 여러분들은 또 한번 들으셔야 돼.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나중에 귀에 딱 박여가지고, 아, 신금일간 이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머리 좋으니까 뭐 금방 또 이제 몇 번 들으면 또 하는데, 그래도 진리다 하는 정도로 한번 들어보시고, 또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양보를 좀 시간을 해준다 생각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 아니면은 또 계속 질려면은 빠르게 돌려가지고 보셔. 빠르게. 자, 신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게 보석이라고도 물상론에서는 아까 참 경금은 저 얘기를 안 했네. 경금은 큰 칼, 큰 돌, 원석 그렇게도 얘기를 해야 돼요. 경금. 그걸 빠뜨려서 말을 못했네. 자, 신금은 예를 들어서 큰 보석을 나타내는 거. 날카로운 칼도 되고요. 조그만 칼도 되고 날카로운 조그만 면도칼 같은 거. 그 다음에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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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도, 소도, 도자, 칼도자가 이렇게 써지. 소도, 응? 응. 막상 쓰려면 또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된다. 그래서 이게 물상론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가 또 뭐라 눈금 자라도 또 볼 수가 있어. 눈금 자. 이렇게 재는 게 저울 있지. 이게 꼼꼼하게 눈금 자도 이렇게 명확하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신금일간 사람들이 명확하지. 자꾸 자에 재듯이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우리가 이제 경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일간보다 알지다 이 말이에요. 알지. 재관을 짝으로 쓴 다음에 짝, 재관, 재관. 우리가 이거 빼면 없잖아요. 여러분들 명리를 왜 봐요?
그냥 심심해서 봅니까? 재관, 이거를 짝을 써서 쓴다는 것이 병정일간하고 경신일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일간보다 병정, 경신일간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잘 쓰니까. 그리고 또 하고, 그 다음에 아까 같이 이제 신이 이제 날카로운 칼, 그 다음에 뭐 눈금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또 이제 막 뭐라고 해야 해요? 섬세하잖아. 그지? 섬세한 부분이 또 있더라. 그렇게도 이제 아까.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신은 이제 날카로운 칼, 면도칼, 그지? 가위, 뭐 그렇게도 볼 수도 있는데, 뭐 바늘, 뭐 그렇게도 볼 수도 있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사람이 이제, 정확하고 치밀하고, 그런데 냉혹한 면도 있고, 그 다음에, 현침, 말로, 칼로 도려내는 들이 독설이 되는 게, 현침도 이게 되거든요. 그게 칼로 도려내는 독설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있기는 있어요. 응? 그래서 그러나 보석은 또 인기도 있지. 잘만 자기가 하면은, 유혹을 많이 받고 또 단점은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그런 경향이 신금일간이 보석이잖아. 보석. 보석. 그 다음에 섬세하고 깔끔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잘났다고 이제 그렇게 스스로 이제 그 자화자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신일간은 비인으로서 섬세한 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렇죠? 비인으로서 섬세한 칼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일간은 이 정도로 이제 성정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갖춰놓으면 되지. 그지? 그럼 나중에 이제 직업 해석할 때 조금 여기에서 우리가 융통성 있게 빼서 한번 쓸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이 보면은 12운성을 우리가 일주론에서도 12운성을 이제 이렇게 보잖아. 12운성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월지가 아니고 묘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절지지. 절지를 깔고 있다. 절궁에 뭐 예를 들어서 재가 좌하고 이렇게 쓰죠. 이게 절궁에 여기 있다는 거, 절 끊어질 절, 생욕대로 광세 병사 묘절할 때 절, 그지? 그래서 절궁의 인성은 뭡니까? 여기가 보면은 묘라고 보면은 계묘네. 절궁의 인성은 생자하고 이렇게 예를 들어 있다고 그러면은, 그죠? 계묘 아닌가? 정규 생욕대로 광세 세지네. 절궁의 세자 절궁의 인성이 기토, 인수가 절궁의 세하고, 병자하고 이렇게 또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묘월에 여기는 뭐였냐면은 절에, 절지, 절 갖고 겁으로 12운성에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12운성에 그걸 한번 끌어다 한번, 십성을 한번 끌어다 놓고 한번 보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식신이 생지잖아. 이거 한번 써보게요. 식생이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상관이 사지고, 편재가 제가 록이네, 록. 정재가 왕이고, 그 다음에가 편관이 병이고, 정관이 욕이고, 편인이 병이고, 정인이 욕이고, 비견이 절이고, 겁재가 태지구나. 그럼 벌써 이 사람아, 이거는 식재료가 상당히 12운성으로 기가 있구나. 이렇게 이제 벌써 딱 깔아놓고 한번 보게요. 이게 12운성 끌어다 놓고 보니까 다른 거는 전부 다 약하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식재 쪽으로 가면 상당히 유리하다 이 말이에요. 예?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깔아놓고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묘 또 얘기하는, 나도 이제 입이 아프네요. 이제 똑같은 얘기 하려고 또 입이 아파. 그러나 어떻게 하겠어요? 모르는 사람을, 이거 안 들은 사람을 위해서, 내 것이 안 들은 사람이 많잖아. 그죠? 안 들은 사람이 많아서 안 들은 사람을 위해서 또 우리가 얘기를 하고, 아는 사람은 또 그냥 제 반복해서 듣는다 생각을 해봐. 우리가 제가 이제 신묘 운세를 올렸어요. 그랬더니 상당히 조회수가 많아요. 그것도 이런 것은 뭐 한 100명도 안 되는데, 조회수가 막 700 넘어가고 그러더라고. 그렇죠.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막 한번 딱 올리면은 몇천 명이 막 금방 또 올라오더라. 그런 사람들은. 참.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로 부족하니까 그러겠죠. 자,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묘의 직독을 한번 보면은, 묘는 우리가 신묘월에는 이런 현상이 있어요. 예를 들은 거죠. 그런 경향, 성향성이 많이 흐르더라. 그런 게. 묘월은 보면은 예를 들어서 묵었던 물건을 이제 팔아치운다. 팔아치우다 보면은 또 이사가 또 많을 게 아니라 빈번하잖아. 그죠? 그러다 보면은 부동산 업자 같은 사람들이 유리하잖아. 그죠? 그리고 이때는 막 옮겨 다니는 사람들이 또 많고, 그러니까 묘월에는 상당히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좀 그런 기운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묘라는 우리가 직업을 하고 잡기 위해서 이제 묘의 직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묘의 직업을 이제 또 보면은 묘가 예를 들어서 앞전에서 얘기했지만은 기토나 무토 같은 경우에는 정관과 편관인데, 그것만 가지고 격국에서 당신은 그쪽으로 정결 공직이나 조직으로 가라 얘기를 할 수도 있 뿐이 더 이상 뭐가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나 묘의 직독을 아는 사람은, 아, 이거는 묘는 건설, 인테리어, 익스테리어라든지 기획, 그 다음에 설계, 그런 데로 가도 이런 사람들이 잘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애를 기르는 일이라든지 어린애 유치원 같은 거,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잖아요. 음식 정도 그 인연도 있고요. 옷장사, 그 다음에 섬유, 그 다음에 의료, 그 다음에 공직. 귀가 양쪽으로 빠져. 이것이 깃발로도 봐요. 그래서 공직으로도 인연도 있다. 이렇게 이제 꼭 재지만은 이렇게 직독으로 해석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묘에 이게 정관이다, 정재격이다. 그러면 정재격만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폭넓게는 해석을 못 안 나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직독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지지의 특성을 알아놔야 이렇게 폭넓게 직업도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직업이 수만 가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직독을 좀 알아놔야 돼. 이제 알았으니까 폭넓게 해석할 수가 있죠. 학생이 와가지고 선생님 저 엄마는 자꾸 어디를 갔더니 관이 있어가지고 공직으로 가라고 해요. 근데 저는 그쪽으로는 가기 싫고요. 그냥 이렇게 설계해가지고 건축 같은 거 건축사가 되고 싶어요. 뭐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석할 거냐고. 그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아 그랬어요. 그러면 자료를 딱 펴주고 이렇게, 자 당신은 실검이는 묘가 왔으니까 저렇게 딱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봐봐요, 저 읽어봐요 해갖고 확대해서를 딱 시켜주라고. 그러면 그 본단 말 그러면 더 신임도 가고 내가 또 이렇게 틀릴 수가 있잖아. 여러분들이 천재라 해도 그 우리 명리 해석하는 것이 얼마나 말에 그리고 말 잘못하면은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르는데, 그럴 때는 우리가 실수도 안 느끼면서 이렇게 저렇게 컴퓨터를 펴놓으라고. 요즘엔 다 관공서 가도 컴퓨터에 펴놓고 다 설명해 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참 좋아요. 저기 있어, 저기. 예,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후학자를 양성할 때도 이렇게 한 번씩 봐가면서 이렇게 설명도 해줘도 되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나름 책도 돼요. 책도 만들어도 되고, 예, 책도 이렇게 여기 갖고 편집해서 좋아하는 책 되는 거예요. 뭐 별일 있건데요. 뭐. 예, 다 뭐 책 다 편집해서 다 만드는 책인데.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한번 보게 해요. 묘란 것이 내가 정리해 놓은 거를 뭐라고 하는 건, 저기는 뭐라고 해놓은 게, 남자는 건축, 섬유, 의류, 가공, 유통 쪽으로 간다고 그렇게 해놨네. 근데 왜 가공을 넣어놨을까? 그 이제 여기는 이제 식상 같은 것도 하나씩 들을 수도 있으면은 좋아요, 그게. 응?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직독으로 봤을 때는 유통이라든지 의류라든지 섬유건축, 아까 직독에서 나왔잖아. 여자는 어떻게 되냐면 장식, 금융, 어? 건설. 금융은 재니까 금이라고 하고, 근데 여러분들 봐봐. 장식은 어떻게 나와요? 디자인은 어떻게 나와요?
유통은 그냥 재니까 유통이라 하고. 그래서 이렇게 넓게 해석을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해수, 이제 깔게 써서 미안해. 여러분들 글씨를 해, 돼지 했자요. 그럼 여기에 보면 이게 뭐닙니까? 상관이잖아. 여러분 이런 한문 이 정도는 한 12잔, 한 10개 정도 알아놔야 돼. 이것도 못 쓰면 안 돼. 그래서 보면은 이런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기호식품. 그쪽으로 단품목 요식 이렇게도 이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기호식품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상관이 이게 기호식품이거든. 예. 그 단품목 딱 하나만 딱 하는 거예요. 이게 맞는가? 아이고 이제 한문이 이게 다, 딱 하나 간단하게 이제 하는 <laughs> 이게 맞는가 지금. 이게 이렇게 해서 단품목으로 딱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이 여러분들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지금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하는 설명하는 거를 지금 우습게 생각하는 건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제 거를 꾸준히 들으면 아마 상당히 직업 해석하는데 이제 도가 틀 거고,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짬뽕 된 거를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상당히 실력이 엄청나게 원래 70%예요. 70%. 먹고 사는 게 70%라니까 개뿔이나 무슨 자식과의 관계, 무슨 뭐 부모와의 관계는 다 뒷판이라니까. 형제의 관계 뭐 그런 것은 우선 먹고 사는 게 우선이에요. 직업. 예. 여러분들은 아마 상당히 책을 들으면은 그 시간 뺏겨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은 이렇게도 또 얘기를 하거든. 이게 사가 격각으로 들어가요. 사가. 사가 여기서는 정관이잖아요. 이 격각을 쓰면은 이것도 못 써먹고 이것도 못, 이게 둘 중에 하나는 못 써먹어요. 절름발이라 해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내가 이제 공직으로 간다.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병이 하나 있다든지, 기토, 무토가 하나 있다든지 그러면은 내가 이제 공직으로 간다 하면 이런 사람들은 웬만하면은 어쪽으로 하냐, 계급장이 없는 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이게 별정직이라든지 좀 한직 쪽으로. 응? 너무 진급을 하려고 조직 하려고 하면 안 돼. 직장생활이 힘들어요. 그 다음에 전문직 쪽으로 간다든지. 그죠? 예, 그래 아니면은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닐 때라든지 뭐 회계사를 따가지고 전문직 있지. 그런 쪽으로 이제 남이 앉는 거를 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꼭 그거를 관 쪽으로 가면 이렇게 또 이제 관 쪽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꼭 뭐 십연성에서 뭐 식신상제만 서 있다고 그쪽으로만 가는가? 그건 아니잖아요. 사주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있는데 가더라도 꼭 공직을 가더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너무 진급 하지 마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직업을 이렇게 이제 바로 보는 방법을 했어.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을 들어가도 이제 살림살이 하는 부서 맞는 대로 이제 갈 수도 있고 또 그러거든요. 그지? 그잖아요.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여러분들 그건 나중에 다중으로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격국으로 한번 보게요. 지장간을, 격국은 꼭 지장간을 봐야 돼. 그리고 12, 이게 이제 당일령, 월령 그러거든. 그래갖고 이제 중요할 때는 꼭 계산할 때는 절기를 기준해서 이 안에 있으면 갑을 쓰고 을을 쓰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적으로 볼 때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이 자오묘는 바로 그냥 편재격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격이 이렇게 있으면 편재격, 편재, 그리고 바로 이제 용신을 봐요. 용을 봐갖고 식상이 없으면 그냥 바로 그냥 이거 무시해버리고 바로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봐요. 복잡해. 여기서 재가 어디가 있어? 뭐가 없지? 어디가 있나? 이 지장간 들었나? 이거 이제 필요도 없어. 그리고 이것도 뭐 유가 있다든지요, 이제 신이 있다든지 벌써 이것도 파격이에요. 정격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파격을 잘 봐야 돼. 이게 그냥 파격을 잡으려는 것은 그렇게 격한테는 격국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죠. 네, 여기서 여러분들 뭔 저런 강의를 하나라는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이해를 하면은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보다 상당히 빠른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나중에 격국에서 한 막 1년씩 시간, 물론 하면 좋지만은 그 시간에 있으면 전체적인 보는 거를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 사주 전체적인 거를 보는 자꾸 그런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 수가 있고, 격국 너무 빠지고 그러면 더 혼란이 일어날 수가 있고 사주 해석이 안 돼요. 엉뚱한 얘기를 해버린다니까. 응? 그때는 전체적인 거를 꼭 항시 봐야 된다. 그래서 오지가면 내가 써놨잖아. 조후, 억부, 격국, 물상, 직. 그리고 이 소설 쓰면 안 되고, 다른 이 기본 이론의 뒷받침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그냥 상상에 자기 나름대로 상상해가지고 얘기하면 절대 이거는 이론에 안 맞으면 안 돼요. 그건 신들린 사람들이 하는 소리고, 이론에 안 맞는 거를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막 하면 이거는 저거요. 소설 쓰는 거예요, 소설. 이론에서 어디 책에서 뭐가 나왔고, 내가 원본을 못 보더라도 누구누구 책에서 이렇게 해서 나와갖고 저렇게 또 컴퓨터로 정리를 해놓으시라고 해놔야 투명 있고 나중에 와도 헛소리 안 된다는 말이에요. 내가 이론에 이렇게 공부했다 이 말이에요. 보시라고 저렇게 써있다고. 지금 어느 어느 책 몇 페이지에 저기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정리를 해놓으시면은 참 좋은데, 이것이 없이 자기가 상상해가지고 막 하면은 그는 저거 돼버려요. 그 학문이 아니에요, 학문이.
큰 무슨 막 실력이 막 있는 것 같이 막 그것을 막 그 묘는 묘월에 태어나서 묘는 왕지에다가 뭐가 했다가 갈라져서 뭐가 어쩌게 서서 뭐가 다 갈라지고 어쩌고 막, 물론 그것도 이제 일리는 있겠지만 그렇게 막 상상 속에 나래를 펴가지고 없는 거를 만든 거 있는 그대로 하면 괜찮아. 또 자기가 명리에 뭐 학 전문적인 뭐 태어난 처음서부터 학자 뭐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확고부동하게 이론적인 것이 갖춰져야 확실한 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지금 갑월인데 나는 편재격인데 바로 용신은 식상이 없으면 바로 그냥 다른 걸로 전체적으로 봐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있고 있잖아요. 이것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재가 있어요. 재가 있는데 식이 없고 있잖아. 여기 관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또 예를 들어 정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재관이 있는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무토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것만 딱 있고요. 이런 데 또 막 형살을 먹었고 이런 거를 해석을 주르주르 할 줄 알아야 이제 바로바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사주 원국이 잘 봐야 돼요. 원국에서 잘 돼 있으면 연운에서나 대운에서나 와도 큰 무리가 없는데, 원국에서 딱 틀어져 버리면 대운 연운에 와서도 크게 뭐, 저는 제가 이루는 그거예요. 원판이 좋아야 대운 좀 나쁘게 흐르고, 연운은 같은 거는 뭐 그거는 잠깐 왔다 가는 거니까. 근데 우리들은 보통 어떻게 됩니까? 70%가 다 이게 짬뽕 사주잖아. 그러니까 대운 세운에서 기대를 하고 막 보는 거지. 예. 그 해만이라도 좀 좋을까 하고 보는 거예요. 이 사주 잘 찐 사람들은 연운 그런 거 안 따져요. 그지? 큰 부자가, 큰 사업가가 뭐 연운 잠깐 잠깐 가는 연운 따지고 그러나요? 안 그러잖아. 그런 사람들은 그 뭐야, 썩어도 준치라고나 그렇게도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편재를 한번 내가 정리한 걸 한번 보면요. 편재는 항마라, 상과라, 세속적인 전공 분야고 준역마라. 그리고 이제 이 편재격은 이제 모험성이고 임시성이고 유동적이고 감각적이고 그 다음에 즉흥적이고 기복이 많다. 과욕, 야망, 공공성이 있고요. 대중적이고 타협적이고 사교적이다. 정재하고 많은 반대가 되죠. 정재하고는. 이상적이지만은 정재는 현실적이잖아. 여기는 유동적이지만은 정재는 뭐야, 고정적 같은 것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편재는 모험성이지만 여기는 안정성을 추구하잖아. 또 정재는. 그죠? 예, 예. 여기는 타협에서 적당적당하지만 그거는 타협하는 것이 없어요. 그죠? 예. 그 사교적이지 거기는 사교성도 별로 없어요. 기본적으로 보자면 여기는 대중적이지만 거기는 정재는 또 대중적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보면은요, 편재가 이제 있으면 아마 이제 상과로 가는데 정인이면 경제요. 재성과 정인이 잘 짜져 있으면 경제학과, 편재의 정관이 잘 짜져 있으면 경영학과, 편재가 이제 충을 먹으면은 국제통상, 편재의 인사형사라는 회계, 편재의 상관은 광고, 마케팅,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 이런 부분을 나중에 이제 쭉 흔히 제가 이제 할 거니까, 생각하시고, 아까 이제 비인 같은 거 약 나왔었죠? 비인과 인성의 문제, 회계학 같은 거라든지, 그렇게 상세한 부분에 또 차차차차 갈라져요. 또 세포 분열하듯이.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도 지금 25분이 흘러가 버렸네요. 25분. 자, 이상으로 이제 끝내고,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 챙기시고, 하여튼 제 거를 보시고, 이렇게 구독, 그 또 뭐 이 엄지인가? 그거 저도 지금 컴퓨터가 좀 약해요. 편집도 할지 모르고, 지금과 뭐 어떻게 왔는데 답장도 어떻게 하는 것도 모르고 그런 게, 하여튼 제 거 봐가지고 이렇게 저를 믿고 이렇게 전화도 와줘서 상담도 신청하시는 분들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실망을 안 드린다. 예, 5만원, 10만원, 15만원 가치를 3만원을 받지만은 5만원, 10만원, 15만원의 가치를 상담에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있고요. 제가 자신이 있고, 예, 그만한 가치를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자, 격일제로 내일 모레면 또 임계를 하면은 또 이제 묘가 또 끝나고, 그 다음에 참, 그 무토 때 제가 LH 농협, NH 농협을 했어요. 어떻게 농협에 습관 들어가지고, LH 공사입니다. 요즘에 신문에 나는, 예, 땅을 관련되는 공사. 이게 그거니까 저희 공사라는 것도 확실히, 여러 가지 집도 막 임대도 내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려운 사람들, LH 공사에서. 예, 그런 사람들이 지 직분을 버리고, 예, 하나님이 줄 때 팔자에 너는 공사에, 공사계 또 우리가 이제 공무원 팔자가 있고 공사 팔자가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공립 선생 팔자가 있고 사립 또 교원 팔자가 또 있어요. 그래서, 공립에, 국공립이죠. 국공립은 확실히 시스템 제대로 모르는데 국공립에 안 들어갈 팔자가 자꾸 국공립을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은 빨리 그냥 사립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요즘에 상당히 요즘에 선생님들도 힘들더라고. 기간제 교사도 있고 계약 짓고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참 너무너무 힘들어진 세상이 됐는데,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국공립의 팔자가 아니고 선생 팔자 그런 사람은 공부 빨리 안 하는 게 좋아요. 그 사람들은 절대 안 돼요. 되게 힘들어요, 진짜. 이거는 프로거든, 프로 70%가 안 돼요, 안 돼.
그럼 빨리 그냥 다른 사립 쪽으로 가는 게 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직 팔자가 있고 공사 팔자가 또 있어요. 조직에서도. 근데 공사는 공무원은 국가 공무원 한 단계 아래예요. 봉급은 공사애들이 더 많이 받지만 이 조직으로 봐서는 한 단계 아래거든. 그래서 그런 것도 꼭 팔자를 보고 직업 선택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